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 발표 기회를 주신 이응배 회장님 그리고 조숙기 총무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제목은 SMC recommendation이고 이 clinical stage 3에서 lung cancer에서 어떻게 사실 manage를 할 건지 상당히 heterogeneous한 그룹이기 때문에 다들 혼동스러운 경우가 좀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올해 NEJM의 CheckMate 816 study가 발표됐는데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neoadjuvant chemo IO, nivolumab을 이용해서 chemo IO를 한 그룹과 chemotherapy alone을 한 그룹을 비교했을 때 뭐 아직 중간 결과긴 한데 그 결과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CR rate이 무려 24% nivolumab을 함께 썼을 때 chemotherapy alone은 대략 한 2% 정도밖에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기존에 CCRT를 했을 때 CR rate이 높게 나오는 경우에 <clears throat> 채 20%가 안 되거든요. 15% 정도? 삼성병원도 CCRT CR rate이 한 15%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 결과도 발표가 됐었고, 그래서 최근에 10월 말에 식약처에서 nivolumab을 수술 전 neoadjuvant chemo IO를 하는 게 승인이 됐습니다. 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실 텐데 이런 패러다임의 shifting이 일어나면서 stage 3에서 어떻게 치료를 할 건지 뭐 다학제 협진에서도 굉장히 저희 삼성병원 내에서도 논의가 많은데 그때그때 case by case 결정은 고민하지만 이게 뭔가 NCCN 가이드라인, evidence based 가이드라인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real world practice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고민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역시 면역 치료제인데 이제 atezolizumab이 이 IMpower 010 trial, 이건 작년에 란셋에 발표된 건데요. 그래서 수술 후에 chemotherapy 후에 supportive care만 한 것에 비해서 chemotherapy 후 면역 치료를 하면 atezolizumab을 하면 효과가 좋다. 이미 그것도 RCT study를 통해서 증명이 됐습니다. 이런 adjuvant therapy에서의 paradigm shift 이런 것까지 다 고려했을 때 저희가 삼성병원은 그동안 사실 3기에서 CCRT 후 수술하는 게 표준이었습니다. 근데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decision tree를 만들었는데 저희가 일부러 NCCN 가이드라인에 기초로 하지 않고 여러 과 교수들이 모여서 이제 컨센서스를 하면서 물론 머릿속과 또 이 발언의 근거에는 NCCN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연구들이 있지만 자체적으로 실제 practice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를 몇 개월간에 걸쳐서 했습니다.
이제 가장 먼저 중요한 게 결국 환자가 resectable 한지 안 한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결정이 가장 중요한데 뭐 일반적인 내용들 쭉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뭐 nomogram도 만들어서 이 환자의 resectability, 뭐 complication 예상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같은 병원 내에서도 이게 resectable 하냐 안 하냐를 surgeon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surgical resectability뿐 아니라 medical operability도 moderate to high risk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결국 resectable 하냐 안 하냐는 다학제 팀 회의에서 surgeon이 결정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surgeon도 사실 여러 명이 있기 때문에 제가 resectable 하다고 생각해도 다른 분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죠. 그리고 neoadjuvant therapy 후에 pneumonectomy가 예상이 된다. 그런 건 resectable하지 않은 걸로 간주한다. 그러니까 예전하고 좀 달라졌죠. 보통은 neoadjuvant 후에도 pneumonectomy를 많이 하는 경향이었는데 저희 CCRT 결과를 보면 neoadjuvant therapy 후에 pneumonectomy 한 그룹 mortality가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한 15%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장표를 여러 개 만들었는데 T4N0, T3N1, 그리고 Pancoast tumor는 사실 뭐 T3N0도 있는데 함께 넣어보자고 해서 Pancoast tumor도 만들었고 clinical T1, 2, N2도 만들었고 T3, 4, N2, stage 3B도 만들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이제 만들면서 어떤 방식으로 만들 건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는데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resectable 수술을 고려할 그룹과 고려하지 않을 그룹 먼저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고려할 경우에는 이 T4N0, T3N1, N2가 아닌 경우에는 upfront surgery 후에 adjuvant chemotherapy. 뭐 이 구체적인 걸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고요. 이 번호 numbering을 한 거는 1번은 좀 우선적으로 고려됐으면 좋겠다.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옵션은 neoadjuvant chemo IO 후에 수술. 세 번째는 CCRT 후에 수술. 네 번째는 neoadjuvant chemo 후에 수술. 이런 식으로 1번이 좀 우선적으로 옵션을 줄 수 있겠다. 예, 그걸 정했습니다. 그리고 resectability 없으면 뭐 당연히 CCRT 후에 IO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Pancoast tumor도 사실 비슷한데요. 여기서는 번호를 매기지 않은 건 이제 어느 것에 우선순위를 두기 좀 어려워서 사실 evidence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환자 상황에 맞춰서 좀 결정을 하자. 그래서 이 번호를 우선순위를 두진 않은 겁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upfront surgery가 사실은 가장 아래쪽에 둔 거는 Pancoast tumor를 바로 수술하기에는 좀 가장 좀 적게 선택돼야 될 항목이 아닌가. 그래서 가장 뒤로 빼놓은 거고요. 네.
Neoadjuvant CCRT를 첫 번째로 할 거냐, 뭐 chemo IO를 첫 번째로 할 거냐, 이것도 굉장히 discussion이 많았는데 결국에는 이 순서가 원래는 있었지만 순서는 뺐습니다. 이 두 번째 있는 CCRT 수술이 가장 classical한 방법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resectability가 없거나 N2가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clinical T1, 2, N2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 이것도 resectability를 기준으로 나누고, 예를 들면 5번, 6번 node가 의심이 되고 그거는 확인은 안 됐고, 이제 그랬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그거는 사실 neoadjuvant 하기는 좀 아깝죠. 수술을 바로 할 수 있으면 수술 후에 adjuvant, chemo, 뭐 RT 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했고, 그리고 이 N2도 사실 single station이냐 multi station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이 두 그룹을 분류를 했고, 그래서 multi station N2면은 사실 첫 번째 옵션이 resectable가 있다고 하더라도 CCRT 플러스 IO therapy, immunotherapy로 좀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삼성병원은 multi-station N2여도 CCRT 후에 수술하는 걸 가장 우선시했는데 최근에 이렇게 좀 방향을 바꿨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그리고 T3, 4, N2, stage 3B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 이것도 뭐 비슷하게 나누긴 했는데 또 T3를 satellite tumor인 거랑 사이즈에 따른 거는 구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아니 그렇죠. Invasion 있는 T4랑 구별을 해야 된다. 이제 그래서 좀 다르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게 거의 한 3개월 이상 작업을 한 거고 굉장히 여러 번의 수정을 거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번호를 매겨서 1번을 우선적으로 고려한다. 그 다음 2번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오늘 발표드리는 이유는 사실 저희가 삼성병원이 수술을 가장 많이 하고 뭐 항암제 치료도 가장 많이 하는 병원이지만 실제 우리 센터 내에서도 이 3기 환자들을 어떻게 치료할 건지에 대해서 이렇게 뭐랄까 prospective하게 코호트가 사실 이루어지지도 않고 그때그때 어떻게 보면은 좀 모인 사람들 의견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가 좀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고 실제 성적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만들었고, 이제 오늘 제가 이걸 공유 드리는 이유는 사실 병원마다 이 strategy가 다 다르실 텐데 뭐 이걸 사용하셔도 되고, 뭐 물론 공식적으로 뭐 발표를 하시거나 그럴 때는 출처를 좀 밝혀주시면 좋겠고요. 이게 굳이 뭐 이걸 왜 만들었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NCCN 가이드라인 있으니까 그걸 따라서 하면 되지 않겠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계획은 이게 버전 1.0이고 수정이 필요하면 사실 뭐 1.1, 2.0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니즈는 이 원내에서, 센터 내에서 여러 명의 다학제 팀이 하나의 어떤 체계를 갖고 진료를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에서 만들었습니다. 네, 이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발표하신 내용에 대해서 혹시 질문이나 또는 뭐 코멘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윤석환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귀한 recommendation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혹시 이제 제가 좀 궁금한 거는 그 recommendation의 각각의 evidence를 어떤 pilot study를 원내에서 하셨는지 아니면은 다른 거를 외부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렇게 좀 비교를 해 보셨는지, validation까지는 아니더라도 내부적으로 어떤 pilot study를 하셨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네. 네네. 네네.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사실 컨센서스를, 교수들 간의 컨센서스를 기준으로 만든 건데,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adjuvant EGFR 플러스 뭐 TKI available 이렇게 달아놓은 이유가 최근에 나온 evidence를 기초로 해서 사실 작성을 한 거고요. 예, 그러면 저희가 이게 과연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둘 것인가, 예, 그런 거는 사실 일일이 evidence를 이렇게 제공하기는 어려운데 저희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를 말씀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좋은 발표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는데요.
네네.
첫째는 저희도 비슷한 논의를 했는데 가장 문제가 IO를 neoadjuvant IO를 할 때 비용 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환자가 지금 돈을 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환자의 경제적인 사정이 걸려 있을 때 어떻게 할 거를 이제 recommendation 하는 건지 그게 가장 큰 문제였고요.
네. 네. 네.
두 번째는 또 같이 비용 문제인데요. ADAURA 스타디 이후로 adjuvant osimertinib이 이제는 standard화 되고 있는데 EGFR mutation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recommendation을 루틴으로 하기로 하시는 건지, 그것도 보험이 안 되니까 지금 그게 뭐 한 3년 프로토콜이죠.
네네네.
그러면 2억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뭐 그런 것도 얘기를 좀 했는데 비용에 관련된 거는 지금 보험이 안 되는 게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처리하려고 하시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여기에 ADAURA study adjuvant osimertinib도 포함은 되어 있는데 사실 그 비용이 굉장히 막대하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미리 사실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Neoadjuvant nivolumab도 사실 항암제 2개 플러스 immunotherapy가 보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세 사이클을 쓰게 되면은 900에서 950만 원 정도 필요하고요. 그거는 치료 결정하기 전에 이제 환자 보호자한테 미리 반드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이 10월에 승인되고 나서 상당히 여러 명의 환자를 enroll을 하고 있는데 환자들에게 미리 다 당연히 얘기를 하고요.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1,000만 원 정도를 CR rate 25% 정도 되는 굉장히 유망한 치료라고 얘기를 하면 뭐 모르겠습니다. 1,000만 원 정도는 사실 크게 망설이지 않는 사람들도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그런 비용 면에서 부담을 느끼는 분들에게는 어쩔 수 없이 기존에 했던 chemoradiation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real world에서 이제 부딪히는 문제들이 꽤 있습니다. 네. 저희가 만약에 neoadjuvant chemo IO가 실제로 적용이 많이 안 된다 그러면 저희가 뭐 1년 후에, 2년 후에 이제 그 결과가 어떨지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neoadjuvant로 그 IO를 쓰게 되면 되게 시작하고 나서 얼마 만에 보통 수술을 하게 되나요?
예.
평균적으로.
그 CheckMate 816에서는 그 세 사이클 시작한 이후에 4주에서 6주 사이에 수술을 하도록 되어 있었고 6주는 넘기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평균 5주째 수술을 했더라고요. 네. 저희도 일단 CheckMate 816 regimen으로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또 추가 질문 없으시면 요 자료는 아, 예.
아, 예, 선생님, 대전 을지대병원 남경식입니다. <laughs> 제가 좀 잘 몰라서 그런데 아까 1,000만 원 얘기하신 게 이제 환자 부담이 1,000만 원이라는 얘기인가요?
네.
아니면 약값은 사실 더 비싼 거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 하죠, immunosuppressant가.
근데 target therapy는 사실 강신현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장기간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총 비용이 엄청난데 immunotherapy는 3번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사실 그 뭐 공식적으로 있는 비용을 다 받는 건 아니고 그 항암제 플러스 immunotherapy가 900만 원에서 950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이제 환자가 부담하는 비용인가요? 아니면 전체 약값이 그 정도?
환자가 그 치료를 받게 되면은 내는 돈이 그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제 얘기는 이제 국민건강보험에서 뭐 추가로 더 나갔냐는 얘기죠.
네. 아직 보험은 그 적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단지 식약처에서 사용 승인만 받은 상태고요. 보험에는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